대한민국 해군의 세종대왕급 구축함 KDX-III 981함에 대해 2026년 기준으로 리뷰와 스펙 그리고 특징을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SA Auto Garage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오늘은 대한민국의 대표적 이지스 구축함인 세종대왕급 구축함의 성능과 미래적 가치에 대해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구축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주력 전력으로 자리 잡은 함정으로서 막강한 화력과 첨단 레이더 시스템 그리고 전략적 운용 능력을 바탕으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세종대왕급 구축함은 KDX-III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건조된 최신형 구축함으로 미국의 알레이버크급 이지스 구축함을 기반으로 하지만 한국 해군의 요구사항에 맞춰 더욱 확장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배수량은 약 1만 톤에 달해 사실상 순양함 급의 크기를 자랑하며 길이는 약 165m, 폭은 21m에 이릅니다. 이러한 대형 함정은 단순히 크기만 큰 것이 아니라 더 많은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 공간과 장시간 항해가 가능한 능력을 제공하여 한국 해군이 원양 작전에서도 효율적으로 활동할 수 있게 만들어 줍니다. 무장 체계를 살펴보면 세종대왕급 구축함은 총 128셀의 수직 발사기 VLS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많은 발사셀을 가진 구축함 중 하나입니다. 이 발사기에는 SM-2 함대공 미사일, 한국형 현무순항미사일, ASROC 대잠 로켓, ESSM 단거리 함대공 미사일 등 다양한 무기가 장착됩니다. 특히 현무순항미사일은 장거리 타격 능력을 부여하여 단순한 방어를 넘어 전략적 공격 능력까지 확보하게 합니다. 이 구축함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바로 이지스 전투체계입니다. SPY-1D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를 탑재하여 동시에 수백 개의 표적을 탐지 추적할 수 있으며 탄도미사일 방어 작전에도 활용 가능합니다. 한국 해군은 세종대왕급을 통해 사실상 미사일 방어 네트워크의 핵심을 이루고 있으며 981함은 그 대표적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신 개량형은 탄도미사일 요격을 위한 SM-3 미사일이나 향후 레이저 무기 체계까지 통합할 수 있는 여유를 확보하고 있어 미래지향적인 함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추진체계는 CODOG 방식을 사용하여 디젤 엔진과 가스터빈 엔진을 병용할 수 있어 최대 속도는 30노트 이상이며 장거리 항해 시 연료 효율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승조원은 약 300명으로 구성되며 함정 내부는 최신 자동화 시스템이 적용되어 인력 부담을 줄이고 전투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항공 운용 능력도 갖추고 있어 대형 헬기 2대를 수용할 수 있으며 해상 초계 임무와 대잠 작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전자전 장비와 대잠전 능력 또한 세종대왕급의 강점입니다. 첨단 소나 시스템과 대잠 어뢰를 보유하고 있으며 적 잠수함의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전자전 장비와 기만 장치들이 추가되어 현대전에서 필수적인 생존성을 보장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능력은 단순히 해상 전투뿐 아니라 다영역 작전에서 필수적인 가치를 가지게 합니다.
2026년 현재 세종대왕급 구축함은 한국 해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으며 동북아시아 해상 균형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과 주변국 해군력의 강화에 대응하기 위해 세종대왕급의 존재는 단순한 방어 자산이 아니라 전략적 억제력의 상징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981함은 초도함으로서 그 상징성과 역사적 의미가 크며 대한민국 해군이 이지스 체계를 본격적으로 운영하기 시작한 기점이 되었습니다. 세종대왕급 구축함은 단순히 군사적 성능뿐 아니라 대한민국의 조선 기술력을 세계에 알린 상징물이기도 합니다. 현대중공업이 건조한 이 함정은 세계 최상위 수준의 군함 건조 능력을 입증하며 향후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 KDX-3 배치 2 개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한국 해군이 단순히 방어적 해군에서 벗어나 전략적 기동 해군으로 성장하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세종대왕급 구축함은 국제연합작전이나 다국적 훈련에도 적극적으로 참가하며 한국 해군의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원양항해 능력을 바탕으로 인도양과 태평양에서 활동하며 해적 대치 임무나 국제해상안보 협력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은 지역 안보는 물론 글로벌 안보에도 중요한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981함은 다양한 임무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해상 방공 임무는 물론 탄도미사일 방어대잠 작전, 지상공격 임무까지 수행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상 다목적 전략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규모 전쟁 상황에서 세종대왕급은 항모 전단 호위나 독자적 기동전단에 주력함으로써 기능하며 한국 해군의 작전 범위를 크게 확장시킵니다.